만약에 먼지가 말을 한 가지를 할 수 있다고 하면 무슨 말을 할 것 같아요?
저
<laughs> 어, 좀 머리 한 대 맞은 것 같네요.
아, 그래요?
아니, 사진기 들고 여기 계시길래 어, 만나서 인사 방금 봤는데 여기 오신다고 하더라고요.
어떻게 하셨어요? 아, 진짜요? 네, 맞아요. 아니야.
어, 맞다.
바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먼지야, 먼지 안녕.
아, 네.
먼지야, 어, 여기도 좋다. 어, 잠시만요. 오, 너무 귀엽다. 와, 와, 진짜 귀엽다. 먼지야.
간식?
아이, 귀엽다. 진짜 귀엽다. 이게 너무 귀여워요.
아, 너무 귀여워.
귀여워.
너무 잘 나온다.
혹시 저 견주님들한테 궁금한 게 있는데 만약에 먼지가 말을 한 가지를 할 수 있다고 하면 무슨 말을 할 것 같아요?
전 아프다고, 아프면 아프다고 말해줬으면 좋겠어요.
헉, 왜요?
강아지들은 보통 아프면 숨기니까.
아,
네, 병원에 빨리 데려가면 그래도 호전이 빨리 될 거 아니에요.
아, 어, 이건 상상도 못했어요.
아, 그래요?
저는 되게 아, 다 기쁘다 이 생각만 하실 것 같았거든요.
<laughs> 아,
아니면 사랑한다? <laughs> 어, 좀 머리 한 대 맞은 것 같네요.
아, 그래요?
아, 귀여워. 어, 근데 아무 생각 없는 것 같은데요. 아무튼 사진은 제가 다음 주 중으로 보내드릴게요.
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
넌 날 빛나게 해.